케이피엠테크는 경기 안산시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케이피엠테크는 2022년 4월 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0.45% 하락한 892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3월 10일 대비 약 4.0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7월 20일 3,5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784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5월 14일 6,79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2월 21일 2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케이피엠테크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69.66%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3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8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3월 22일 가장 많은 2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3월 17일 가장 많은 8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49%에서 약 2.01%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2월 9일 약 4.44%, 최저 지분율은 2021년 4월 16일 약 1.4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59억 원이며
2015년 480억 대비 약 마이너스 25.27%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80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21억 대비 약 마이너스 277.95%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2.42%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419억 원으로
2015년 19억 대비 약 마이너스 2199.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16.71%입니다.
케이피엠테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3.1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53.07배에 비해 약 94.16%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39배이며 지난 2016년 3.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0.39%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31.86%, ROE는 마이너스 44.68%입니다.
케이피엠테크의 시가총액은 1299억 4,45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43위, 코스닥 종목 기준 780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61위입니다. 매출액은 359억 1,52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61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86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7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80억 5,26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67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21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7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419억 1,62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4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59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77위입니다. 지난 3년간 케이피엠테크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4월 28일부터 2020년 11월 24일까지 상승 추세, 2020년 11월 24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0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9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